보컬 연습을 하러 가자고.
오케이.
우리의 보컬이 아직 노래는 안 나왔지만 좀 탄탄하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그룹 이런 게 팀에서 맡은 그 역할 있잖아.
탄탄하게 다져야지. 어. 아, 그 포지션이라고 하지?
이제 포지션을 짜보러, 그러니까 노래방을 가서 점수가 높은 사람이 메인 보컬을 하는 거야.
너와 나의 롤을 정하자.
메보좌. 메보좌를 뽑으러 한번 가보자. 그자. 호인 노래 연습장. 아, 네 명. 어, 좋은데? 여기 신발 벗어. 그러면 점수 높은 사람이 메보좌 하는 거야? 콜? 노래 정해주자, 서로.
어.
괜찮지? 미션곡이니까.
그래, 해봐. 진짜 소리 큰 거 해야 된다. 보여줄게. 오케이. 엘리가 낫네. 너 기대해라.
내가 사준 옷을 걸치고 자꾸 눈물이 흐르지만 보여줄게 완전히 달라진 나, 보여줄게 훨씬 더 예뻐진 나. 바보처럼 사랑 때문에 떠난 너 때문에 울지 않래.
나도 놀라웠어. <laughs> 이게 올라가네.
소리에 매력이
오!
아!
철.
팔십구 점?
너 각오해라.
어?
너 각오해. 이런 거 아주 시킬, 아주 각오해.
나 각오해? 너가 드디어 미쳤어.
이야, 어, 너 뭐 할래? 이거 선택권 줄게, 이거.
아, 나 진짜, 와, 이거 에반데?
아무 일도 내겐 없는 거야. 처음부터 우린 모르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어, 너무 잔인한 여자라 나를 욕하지는 마. 너는 내 안에 있다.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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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잘했는데?
어?
아,
클래스가 다른 멋진
아, 일 점 차이라 거뿐하네.
야, 진짜 일 점 차인데? 와, 내가 메보좌다! 메보좌 최지선!
와.
메보가 됐는데, 목을 이제 못 쓸 것 같아서 못 할 것 같아, 노래를. <laughs> 메보좌를 양도할까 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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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양도는 없어, 원래.
아, 그런 거 없어?
어, 어.
가, 가, Let's go! 사랑해 널 이렇게 이대로. Give me your call, baby, baby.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 이렇게 저희가 연습실을 빌려서 또 우리의 춤 선생님이시죠? 한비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한비 씨. 어, 어, 왔어, 왔어! 아, 안녕하세요. 그거 어떻게 어떻게 지내셨어요?
저요? 학교 다니고 종강했어요.
아, 저
종강 파리.
저희도 종강이거든요. 너무 행복하거든요.
진짜.
저희가 살짝 후렴구를 만들었거든요.
아, 진짜 멜로디 라인이 나왔다.
노래 네. 네. 어, 네, 가사도 살짝 나오고 주제도 살짝 바뀌었어요.
멜로디 라인이 나왔다.
그래서 조금, 아니, 이것도 살짝 아주 조금 더 업그레이드가 돼서 노래 들려줄게요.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이런 이런 느낌. 이게 어때?
좋다. 어, 이렇게 하니까 되게 그럴싸한데.
아싸, 아싸. 이게 후렴구가 나왔으니까 안무를 여기다가 맞춰볼까?
음.
아니, 이거 어때요?
아, 이렇게 해서 오, 괜찮은 것 같아.
바꾸는 거.
어.
딴다단단 하고 넘기고 슬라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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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라 하고 이쪽. 이게 근데 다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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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고.
어, 어려워.
어렵네.
아.
이게 훨씬 편해.
아니면 너가 너가 이쪽 안쪽으로 하고 내가 이렇게 하면 이상하려나?
어, 나쁘지 않아.
괜찮죠?
그래, 이거 약간 커플 댄스 느낌으로 가자.
어, 어, 그니까, 그니까 그 느낌.
랄랄랄랄라. 괜찮은데요?
오! 오히려 어떤가요?
이런 거 어때요? 오에 오 오에 오
오, 좋아요.
오에 오 이때 하는 거.
아, 이게 더 나은 것 같아.
약간 이게 몸이 통째가 아니고 약간 분리해서 쓴다고 생각해요. 분리해서 쓴다고 생각해요.
아씨.
헛 배웠다, 헛 배웠어.
어, 괜찮은데?
얘만 괜찮은 것 같네.
아니 아니 할 수 있어.
아니. 어, 좀 와. 야, 그래도 연습하면 괜찮아. 다 만들었어.
잘하는데요? 오늘 한 번 치고 진짜 잘했는데? 저 이제 가봐야 되니까 언니들 한번 해보세요.
어디 가는데?
저 학교 가야 돼요.
아, 보강 가겠다며?
보강, 보강 가야 돼요.
아, 보강.
보강이 있어가지고. 언니들 다 했네.
아니야, 우리 한비가.
한비가 스무 살이에요, 스무 살. 스무 살이어서요.
갓 스무 살 새내기.
갓 스무 살 풋내기다. 풋내기라고 하죠. 얼른 가세요.
얼른 가세요.
얼른 가시라고요.
약간 좀 더웠다 싶으면 약간 빼도 돼요. 빼고 약간 좀 언니들 보면 편한 걸로 그것도 괜찮은데요.
오케이. 자, 일단, 일단 가보겠다.
일단 가보겠습니다.
어, 어. 카톡 하세요.
빨리 가요. 가세요.
안녕. 안녕. 우리는 나머지 연습 좀
어, 해야지.